여름쯤 되면 양들의 털에 진드기, 벌레들이 많이 붙어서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털을 깎아서 씻어도 눈에 보이지 않는, 특히 귀 안으로 들어가거나 눈 쪽 깊숙이 박힌 진드기는 해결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을 통째로 깨끗하게 하는 화학이 들어가는 것에 담궜다 빼면은 진드기들이 다 죽고 떨어져 나온답니다. 이것을 양한테 백날 천날 설명해봐야 이해하는 양이 어디 있겠습니까? 양은 물이 싫습니다. 죽음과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양은 그 죽음과 같은 자리에 머리 끝까지 담궈집니다. 누구로부터? 자기가 신뢰했던 목자로부터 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주어진다는 것이죠. 만일 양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뒀다면 그 벌레와 진드기가 귀 안에서 알을 까고 그 구더기가 양 속을 파먹으면서 죽게 된다고 합니다. 선한 목자들은 그렇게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형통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게 죄의 구더기와 죄의 벌레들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여러 가지 습관들이, 생각들이, 사고들이, 방법들이 나에게 달라붙어서 이대로 살아가다는 죽음을 면치 못하는, 멸망을 면치 못하는 삶을 살아가곤 한다는 것이죠. 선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결코 내버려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통함은 때로는 필요한 이 죽음의 골짜기로 지나가게끔 하는 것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형통함에 속해 있다는 것이죠.